자, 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자 판례 공부 중에서 형법 판례입니다. 자, 하나 정도가 건질 만한 판례가 있는데 이것도 뭐 일반적인 법리는 똑같습니다. 그냥 사실관계만 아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저 공문서 부정행사죄입니다. 공문서 부정행사죄. 여기서 한 두 가지 건질 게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보면은 저 공문서 부정행사가 되려면은 두 가지 경우죠. 자, 첫 번째, 자, 사용 권한 있는 자가 있는 자가 그 문서에 문서를 용도 외로 사용했을 때, 요때 일단 공문서 부정행사죄죠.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사용 권한이 없는 자가 반대로 용도 내로 사용했을 때, 요 경우만 공문서 부정행사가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판례가 자, 다른 사람의 운전면허증을 주워가지고 운전면허증 요걸 주워서 요거를 자기 신분 확인용으로 제출했죠. 그러면은 권한 없는 자가 용도 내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공문서 부정행사죄입니다. 자, 그럼 요 사안은 뭐냐 하면은 공문서 부정행사가 부정된 사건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장애인 표시. 자, 장애인 자동, 장애인 자동, 장애인 사용자 자동차 표시인데, 요거 뭐 장애인 자동차 표시 부착. 요게 관련 법에 따라서 장애인들한테 그 자동차 앞에 붙일 수 있는 장애인 자동차 표시 부착할 수 있는 그 카드를 하나 주죠. 됐죠? 근데 이걸 갖다가 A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장애인 아닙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장애인도 없어. 그런데 요 표시를 만들어서 표시를 구했겠죠. 어디서? 기간 만료된 걸 구한 겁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자동차 앞에다 비치해. 그러면은 문제는 요까지는 사용한 게 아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이 아파트 주차장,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를 하는데, 자, 비장애인, 자, 비장애인 구역에다가, 구역에다 주차한 겁니다. 근데 요걸 보고, 저 흔히 얘기하는 뭐 카파라치죠. 카파라치가 어, 이 사람 날짜 지났는데? 라고 해서 신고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과연 저 공문서 부정 행사가 될 수 있느냐? 당연히 우리 판례는 공문서 부정 행사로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공문서 부정 행사가 되려면은 고-, 그 권한 없는 자가, 없는 자가 용도 내로 사용해야 되죠. 근데 이거는 기간 지나고 이 사람이 이 서류를 자동차 비치해가지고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했으면은 그때는 공문서 부정 행사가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비장애인 구역에 주차했기 때문에 용도 외 사용으로 봐가지고 결론적으로 이거는 공문서 부정 행사가 되지 않은 겁니다. 됐죠? 자, 결론은 됐고 간단하게 이제 법리를 보시면은 첫 번째 법적 성질. 그러면 공문서 부정 행사죄는 구체적 위헌법이냐? 아니지. 당연히 사용에 대한 공공신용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니까 추상적 위헌법입니다. 요거 하나 체크하시고, 그리고 뭐 처벌 규정이니까 엄격하게 해석한다, 뭐 당연한 거고, 그리고 여기 나오듯이 사용 권한자와 용도가 특정되어 있는 공문서를 사용 권한이 없는 사람이 사용한 경우에도 뒤에 그 공문서를 본로 용도대로 사용한 경우가 아닌 경우, 이 사람은 여기 자동, 장애인 자동차 부-, 표시 부착 이거를 장애인 구역에 주차할 때 쓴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공문서 부정행사자가 되지 않는다. 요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지문은 두 가지입니다. 추상적 위험범위다. 용도 외 사용은 부정행사가 아니다. 되겠죠? 그래서 밑에 이제 판례 이제 자동차 사용, 뭐 자동, 자동, 장애인 사용, 장애인 사용 자동차 표시 누구한테 발부하느냐, 이것들이 뭐 장애인 복지법이라든가 아니면은 뒤에 뭐 장애인 편의법 등등등 규정이 있는데 이런 몰라도 되는 거야. 몰라도 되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어쨌든 이런 사람들 발급이 되는데, 자, 따라서 보시면 장애인 사용 자동차 표시를 사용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 날짜 지나고 자기 것도 아닙니다. 뒤에 장애인 전용, 전용 주차 구역에 주차하는 등 장애인 사용 자동차에 대한 지원을 받을 것으로 합리적으로 기대될 수 있는 상황, 요때가 부정사용입니다. 자, 그게 아니라면은, 아니라면은 단순히 이를 자동차에 비치했다 하더라도 일반 주차구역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거니까, 자, 장애인 사용 자동차 표시를 본래 용도에 따라서 사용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부정사용이 되지 않는 겁니다. 요거 뭐 결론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